자, 제가 이번에는 제이스 상대로 아트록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좋았어! 선취 따버리고. 야! 제이스 그렇게 하면 어? 따이는 거야 임마. 어, 뭐야, 텔 탄다. 어, 요 정도 피면 괜찮은데? 얘 롱 소드 하나밖에 안 가져와가지고. 요 정도면 괜찮은데? 레벨도 하나 높고. 아, 뭐야, 같아졌다. 아, 와드, 와드 박자. 그래, 와드를 이... 어, 근데 카직스가 아래에 있네? 잘 못하네. 아! 음. 아! 아, 괜찮아. 난 어차피 강가체도 나오고 다 나오거든. 그다음에 텔도 있으니까 가자. 와, 좋아. 라인 클리어. 좋아. 이, 이건 손해는 메꿨어 일단. 이게 다 먹으니까. 다음 턴에 죽이면 돼. 좋아. 오, 뭐야! 마이! 카직스 죽였... 아이, 그 정도는 안 아프지, 제이스야. 아니, 왜? 뭐 와?
아! 어, 뭐야! 아, 평타를 못 쳤네. <laughs> 에반데? 아! 아니, 아! 아, 근데 아까, 아까 따인 게 너무 컸다. 아까 따이질 말았어야 됐어. 아니, 라인만 밀어, 라인만. 잡나? 오케이. 아, 이런 괜찮지. 그래. 이런 괜찮지. 마이킬이니까. 아, 너무 아깝다. 야, 프리징까지. 마이 좀 할 줄 아네. 오케이, 이제, 이제는. 아이씨. 오케이, 피에스. 오! 잡아! 오케이! 오케이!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와, 버텼다. 와, 이걸 버텼다. 근데 나 피가 너무 없는데? 아이씨.
아씨, 아. 아. 그래, 전령이나 먹자. 근데 좀 일찍 쳤으면 좋았는데. 야, 잠깐만. 오케이. 좋아! 뭐 난 한 건 없는데? 그냥 마이가 킬을 다 <laughs> 먹어가지고. 어, 나이스 마이. 야, 근데 요즘 마이들 다 잘하나? 뭐지? 아, 좋아, 포블. 아, 좋은데? 밀자, 밀자. 밀자, 요네야. 그럼 제이스도 오겠지. 뭐야, 왜? 제이스 저기 있네? 너무 위험한데. 요네야, 도망가! 나 텔 없어! 아, 음, 좋아. 야, 좋다. 아, 쟤네 또 왜 따이니? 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뭐야! 아, 뺏겼네. 아니, 왜, 왜, 어? 강타 안 써? 오케이, 좋아. 안 되지. 바로 먹어도. 아야. 아이씨. 아! 아, 왜 나만 맞아? 짜증나네. 밀자. 죽을래, 진짜?
지지!